네, 이번 시간에는 저희 계약 위반의 유형을 포함한 저희 분쟁 해결 방법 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전에 그런 말씀 드린 게 있었어요. 저희가 무역 계약 전체를 놓고 봤을 때 계약의 성립 단계, 그렇죠. 처음에 청약과 승낙에 따라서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성립되고 나서 이것을 이제 이행하는 단계가 있을 겁니다. 물건을 파는 사람, 즉 매도인 입장에서는 물건을 이제 넘겨줘야 되죠. 물품을 인도한다, 즉 운송을 해야 될 것이고, 필요하다면 운송 중에 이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대비하기 위해서 보험에 가입을 해야 될 것이고요. 반대로 물건을 구매하는 매수인 같은 경우는 대금 결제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행 파트에서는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운송이라든지 운송, 보험, 그 다음에 이제 결제 이렇게 보통 얘기하거든요. 그다음에 이행을 하고 나서는 두 가지가 있겠죠. 이것이 이행이 잘 된 것도 있을 거고 잘 안 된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행이 잘 되면 아무런 문제가 없겠죠. 그냥 원만하게 이제 계약이 끝날 텐데 이행이 잘 안 된 경우 있잖아요. 즉 이런 경우는 이제 클레임이 발생할 겁니다. 당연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내가 그로 인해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상대방에 대해서 보상을 요구하게 되겠죠. 이런 형태를 저희가 무역거래에서 발생하는 것을 무역 클레임이라고 얘기하고 있단 말이죠. 여기서 이제 클레임에 대한 의의가 나와 있습니다. 계약 당사자 중 일방이 매매 계약 내용을 위반함으로써 상대방에게 손해를 입혔을 때 손해를 입은 당사자가 제기하는 금전적인 손해배상 등이라고 써 있어요. 금전적이라고 하는 것도 있겠지만 아닌 것도 있기 때문에 금전적 손해배상 등이라고 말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당사자가 그 상대방이겠죠? 상대방에게 제기하는 것을 제가 클레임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보통은 이거겠죠. 보통은 금전적인 손해배상을 요구하게 될 겁니다. 금전적인 것들, 쉽게 말하면 돈을 달라고 하는 거죠. 손해배상을 해달라. 내가 당신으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의 손해를 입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어떤 배상을 해달라라고 요구할 거예요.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형태로 갈 것이고, 이제 이거 말고도 이제 반대로 말하면 비금전적, 금전적인 것이 아닌 것도 있을 수가 있어요. 돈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행을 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이행 청구라고 말을 쓰거든요.
즉 어떤 선적의 지연이 발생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물건이 뭐 예를 들면은 내일까지 선적이 돼야 된다고 나와 있었는데, 근데 내일까지 선적이 안 돼가지고 이제 위반이 발생하게 됐을 때, 물론 돈으로 요구할 수도 있어요. 내가 지금 그만큼 늦어진 거에 대해서는 돈으로 보상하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라 일단은 지금 물건을 빨리 보내달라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예, 그런 것들은 뭐 금전적인 것이 아닌 이제 그 밖에 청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약 위반의 유형이 나와 있어요. 이행 지연, 뭐 불완전 이행, 뭐 이행 불능, 뭐 이행 거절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것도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어가 보면은 저희가 이것까지 굳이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워낙 좀 심화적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참고로 말씀드려보면, 이거는 이제 저희가 대륙법계라고 하는 입장하고 대륙법계 입장하고 영미법계 입장이 서로 좀 다릅니다. 그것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대륙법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나와 있는 뭐 이행 지연, 불완전 이행, 뭐 이행 불능, 이행 거절 써 있는데 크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하는 것이 있어요. 담보 책임이라고 하는 거하고 나머지 여기 나와 있는 어떤 계약 위반이라고 하기보다도 배상 책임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냐면요. 담보 책임이라는 것들은 그러니까 이거예요. 내가 담보하는 거죠. 즉 당연히 물건을 파는 사람 입장에서는 내가 판매하는 물품이 계약이 일치할 거다라는 것을 전제로 한 거잖아요. 반대로 말하면 물건을 구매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물품 자체가 갖고 있는 어떤 하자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자체, 그러니까 내가 어떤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뭐 이행을 늦게 했다, 뭐 이런 것들이야 사실은 물품 자체가 문제 있는 것은 아닐 수가 있잖아요. 물품은 이제 이상이 없었는데 내가 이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하게 된 것들은 여기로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품 자체가 처음부터 계약에 위반됐다, 계약 위반된 거라고 하게 됐을 때는 그건 담보 책임 자체를 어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조금 나눠지긴 하는데 뭐 여기까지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아무튼 기본적으로 이제 대륙법계와 영미법계가 여기 나와 있는 이제 여러 가지 계약 위반의 유형을 두는 것이 있는데, 대륙법계에서는 사실은 그건 없어요. 여기 보시면 뭐 이행 지연, 뭐 불완전 이행, 뭐 이행 거절 이렇게 있고, 이행 불능은 없고, 이행 불능 같은 경우는 영미법계에서 규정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네, 그 정도만 참고로 말씀드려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가보니까 뭐 이행 지연, 불완전 이행, 이행 불능, 이행 거절 있는데 이걸 간단하게 제가 보기 쉽게 정리를 해볼게요. 자, 이행 여부를 가지고 나눠봤을 때 이행을 한 거랑 하지 않은 것으로 구분해 볼 수가 있겠어요. 알파 아니고요, X입니다. 그리고 다시 앞으로 여기만 지우고, 이행을 한 경우와 이행하지 않았는데, 자, 이행했다 하더라도 이것이 늦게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겠죠. 지연이 발생하는 경우 또는 이행을 늦게 하진 않았지만 이행이 완전하지 않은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겠어요. 불완전 이행. 그 다음에 이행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이것의 어떤 귀책 사유 놓고 봤을 때 기본적으로 내가 하기 싫다고 할 수 있잖아요. 이행을 거절하는 형태로 갈 수 있겠고, 아니면은 내가 이행을 하고 싶다 하더라도 이행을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예, 이행 불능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4개 나오잖아요. 이행 지연, 불완전 이행, 뭐 이행 불능, 이행 거절. 뭐 순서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4가지로 나눠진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뭐 이행 지연, 이행 기일을 넘겨서 이행을 하는 경우, 보통 어떤 경우들이 있을 거냐면요. 자, 매도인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운송을 늦게 한 거죠. 선적 지연이 되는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매수인 입장에서는 대금 결제를 늦게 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제를 지연하는 것들을 이제 이행 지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불완전 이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행 기일은 지켰어요. 어기진 않았는데 다만 그 내용이 불일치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나올 수가 있겠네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운송을 하긴 했어요. 제때 하긴 했는데 근데 그 중에 물건이 일부가 누락되는 형태로 나올 수도 있겠죠. 100개를 실어 보내야 되는데 100개가 아니라 뭐 95개만 들어있다든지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면 100개 중에서 아니면 이제 100개 중에서 뭐 한두 개가 손상이 발생했다든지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불완전 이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행 불능 같은 경우에는 또 두 가지로 얘기해 볼 수가 있는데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려보면은 이것은 원시적인 이행 불능과 그 다음에 후발적인 이행 불능으로 구분을 짓고 있긴 합니다. 자, 원시적이다, 후발적이다, 이거에 대한 기준이 뭐냐면은 계약 성립 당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시적이라는 것들은 계약이 성립될 때부터 불가능한 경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저희가 원시적인 이행 불능이라 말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원시적인 이행 불능들은 만약 계약 체결 당시부터 그런 상황이 발생한 게 있으면은 당연히 계약 자체를 하지 않았겠죠. 성립하지 않았고 뭐 다음으로 미루거나 했을 겁니다. 뭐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었겠죠. 뭐 지금 저희가 코로나라고 하는 그런 특수한 상황이 있는데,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으로부터 이제 2년 전에 발발이 됐어요. 그래서 2020년 이제 한 2월 정도, 제 기억으로는 이제 한 1월 초쯤 됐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뉴스에 보도가 되고 있다가 본격적으로 활발화된 게 뭐냐면은 이제 2월에서 3월 사이에 그때 이제 갑자기 급속도로 증가하게 된 거죠. 그래서 갑자기 사람들이 이제 전부 마스크 쓰고 다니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
지금은 이제 워낙 이런 거 익숙하기 때문에 코로나라고 하는 상황 자체가 이제 모두가 인식하고 있지만, 인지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기존에는 이제 이런 것이 없었을 거죠. 그러니까 코로나라고 하는 것 한번 대입해 보면은 지금으로 치면은 이것은 원시적인 사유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코로나라는 상황 때문에 뭔가를 할 수 없는 상황이 있다고 치면은 이거는 계약을 성립할 때부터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후발적이라는 것들은 20년도 1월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때 계약을 성립할 당시만 하더라도 코로나라고 하는 것들이 그렇게 심각한지 몰랐던 거죠. 그래서 그냥 별거 아닌 걸 생각을 했고 그냥 계약을 성립하게 됐는데, 근데 이것이 뭐 2월, 3월 가게 되면서 갑자기 급속도로 이제 이것이 심각해지게 되면서 뭐 예를 들면은 자가격리를 한다든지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됐던 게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원래 예정했던 날짜에 맞춰서 물건을 보내지 못하는 형태로 갈 수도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공장에서 이제 확진자가 나왔다고 했을 경우에는 직장을 폐쇄하는 형태로 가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내가 이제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거 이제 후발적인 이행 불능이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하고 있고요. 아무튼 이행 불능은 내 의지가 아니라는 거죠. 통제할 수 없는 사유로 이행을 하지 못하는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 이행 불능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을 하면 그 위반을 저지른 자의 귀책 사유가 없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계약 자체를 해제하는 것은 취소가 되는 건 맞지만 그에 따라서 상대방에게 보상을 요구하거나 하는 형태들은 거의 없다고, 잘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상대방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행을 하지 않는다고 하게 됐을 때는 당연히 상대방 입장에서는 클레임을 제기해서 뭐 손해배상 같은 것을 요구할 수 있겠죠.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겨보면 이제 분쟁 해결 방법이 나와 있는데요. 분쟁 해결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얘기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이 있죠. 이거 저희가 직접 해결 이렇게 말을 쓰면 될 것 같아요. 당사자 간에 직접적으로 해결하는 방법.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제3자가 개입을 해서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이게 좋겠죠. 서로 간에 그냥 뭐 대화를 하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뭐 화해를 하든 한쪽이 클레임 제기했던 것을 뭐 포기를 하든 이렇게 가는 것이 바람직하겠지만 사실 그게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서로 대화를 해서 화해하는 것들이 어렵기 때문에 보통은 이렇게 가게 되죠. 서로 간에 안 되기 때문에 제3자가 개입을 해서 이제 해결을 이제 하게 되는 형태로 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알선, 조정, 중재, 소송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알선, 조정, 중재를 합쳐가지고 저희가 ADR 이렇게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ADR이 뭐냐면은 이 소송을 제외한 제3자가 개입을 하는 방식 중에서 소송을 제외한 나머지 방식을 통해서 분쟁을 해결하는 방식을 저희가 ADR 이렇게 말을 쓰고 있고요. 이게 뭐를 말을 하는 거냐면은 대체적인 분쟁 해결 방법입니다.
분쟁 해결 방법이죠. 사실 저희가 소송으로 많이 한단 말이죠. 이렇게 소송을 해서 많이 하는 게 있다 보니까 소송을 하게 됐을 때는 이제 크게 장단점이 명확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오래 걸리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많이 들 것이고 이런 것들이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보다는 앞에 나왔던 뭐 알선이나 조정이나 중재를 가지고 하는 것들이 비용적인 측면도 그렇고 시간적인 부분도 단축되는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송을 제외한 나머지 방식을 가지고 해결하는 방식을 대체적인 분쟁 해결 방법 또는 대체적 분쟁 해결 제도 뭐 이렇게 말을 쓰고 있습니다. Alternative Dispute Resolution 이렇게 말을 쓰게 돼요. ADR 이렇게 하게 되고요. 자, 밑에 가볼게요. 알선 조정 중재 소송. 알선, 당사자의 일방 또는 쌍방의 요청에 의하여 공정한 제3자가 사건에 개입하고 당사자가 그 조언에 합의하여 분쟁을 해결하는 방법입니다. 자, 포인트를 볼 게 뭐냐면은 일방이 해도 되고 아니면 서로 간의 합의를 통해서 하는 방식을 둘 다 인정하고 있어요. 자, 얘랑 비교해 볼까요? 소송 같은 경우에는 서로 간에 합의를 해서 하는 경우는 아니죠. 그냥 일방이 상대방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법원에다가 소를 제기하는 거잖아요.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그냥 상대방으로 하여금 바로 소송에 이제 개입하게끔 만들어 버리는 거잖아요. 얘는 쌍방이 아니고 일방적인 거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는 일방이 해도 되고 아니면 서로 간에 합의가 돼서 둘 다의 요청을 받고 이제 제3자가 개입을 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사람은 조언을 할 뿐이고 조언에 대해서는 강제성이 부여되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합의를 해서 분쟁 해결을 하는 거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제가 그냥 상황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희 주변에서 여러분 지인들이 있다고 쳐볼게요. 여러분 지인들이, 여러분을 포함해서 지인이 3명이, 그러니까 총 3명이 있습니다. 여러분하고 이제, 그러니까 여러분 제외한 나머지 2명이 싸운 거죠. 싸워가지고 이제 서로 이제 대화도 안 한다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거기에 개입을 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지금 양쪽 모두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고, 내가 여기 개입을 해가지고 서로 간에 어떤 화해를 시켜주기 위해서 여기에 와가지고 이제 어떤 조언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A한테는 이제 뭐 너가 이해해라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할 거고, B한테도 뭐 똑같이 이해하라고 말을 하면서 이제 A와 B 모두에게 좀 현실적인 어떤 좀 바람직한 얘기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게서 뭐 좀 참아 참아 이렇게 말을 하면서 서로 간의 화해를 이렇게 유도하는 형태로 간다고 했을 경우에 이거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A와 B한테 조언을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런 조언을 했는데 그 조언에 대해서 A와 B가 서로 그 내용을 동의를 하게 됐다, 합의를 하게 됐을 때는 그에 따라서 해결이 되겠죠. 이걸 저희가 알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이제 제3자가 개입을 하는데 강제성은 없고요. 다만 그런 조언에 대해서 서로 간에 동의가 됐을 때, 합의가 됐을 때는 그걸로써 분쟁을 해결하는 방법을 말한다라는 거고, 조정 같은 경우에는 양 당사자가 제3자를 조정인으로 선임하고, 여기 나와 있죠? 일방적인 게 아니라 서로가 합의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양 당사자가 제3자를 조정인으로 선임하고 조정인이 제시하는 조정안에다가 서로 간에 합의를 했을 때 분쟁을 해결하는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거죠. 강제성이 없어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일방이 아니고 쌍방이죠. 쌍방의 동의하에 이제 조정에 따라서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조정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조정안을 제시를 하는데요. 이 조정안에 대해서는 무조건 동의를 하는 것이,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간에 합의가 됐을 때, 저희 그런 거 하지 않나요? 저희 지금도 이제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사랑과 전쟁 맞죠? 거기 보면 뭐 이혼을 한다고 했을 경우에 뭐 이혼 조정 같은 거 하는 거 본 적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서로 간에 이제 이혼을 하기 위해서 왔던 사람들에게 이렇게 조정을 하는 사람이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타협점 같은 것도 이렇게 뭐뭐 하라고 이렇게 안을 제시를 하면 그거에 대해 동의를 하게 됐을 때 그에 따라서 해결이 되는 형태들이 있었잖아요. 네, 그런 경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재가 있습니다. 중재 같은 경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쌍방의 동의하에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제3자를 중재인으로 선임하고 그 판정에 복종함으로써, 자, 이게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강제성이 있다는 거죠. 자, 이거는 합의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재인이 중재 판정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집행을 하잖아요. 그럼 무조건 거기에 불복할 수가 없어요. 거기에 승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복종이라고 하는 강제성을 부여하는 것을 저희가 중재라고 말을 쓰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쌍방의 동의하에 이루어진다는 거죠. 근데 소송은 일방적이라는 거잖아요. 일방적이고 강제적이다라는 거죠. 물론 소송 같은 경우에는 3심 제도를 가지고 있어요. 1심, 2심, 3심 이렇게 가게 되어 있어서 처음에 내려졌던 그 판결에 대해서 불복 청구할 수 있는 거죠. 나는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항소라고 하는 걸 통해 가지고 나는 거기에 승복할 수 없다. 그래서 다시 재심을 요구하는 형태로 가게 되잖아요. 그리고 2심 결과에 대해서도 또 항소할 수 있어서 3심까지 갈 수가 있고 3심이 최종 판결이 되는 거죠. 아무튼 그래도 강제성이 있기 때문에 뭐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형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알선, 조정, 중재, 소송이 있는데, 자, 이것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방적인 것이냐, 일방에 의해서 가능한 것들, 여기 보시면 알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소송이죠. 그 다음에 쌍방. 서로 간에 동의가 있어야 하는 것들은 밑에 보시면 조정이랑 중재가 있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강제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다른 글씨로, 자, 알선, 강제성이 있나요? 없죠. 조정? 없습니다. 소송 중재는 강제성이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를 이렇게 X로 쓸 거 그랬나 봐요. 여기 X, 여긴 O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적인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통 저희가 이제 무역 공부하다 보면은 중재하고 소송을 비교하는 게 많이 나오거든요. 자, 중재와 소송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뭐 일단은 그게 있겠네요. 당사자의 합의가 있어야 되는 건지 말해봤을 때 어떤가요? 중재는 합의가 있어야 되죠. 소송은 없어도 됩니다. 그러니까 중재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합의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저희가 계약서 작성을 할 때 무역계약의 기본 조건 기억나시죠? 거기 보면은 분쟁 해결 조건이라 하는 것이 있고 그 안에 중재 조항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나중에 혹시라도 우리 분쟁 발생하면 분쟁 해결은 중재로 하자라는 것을 처음부터 계약서에 넣고 시작하는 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저희가 중재 조항 이렇게 말을 쓰게 되고 그렇게 합의된 내용들을 중재 합의라고 말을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재 합의에 따라서 저희가 중재가 적용되는 형태로 가게 되고요. 근데 예외적으로 원래 원칙은 그것을 계약 체결할 당시에 중재 조항을 넣어가지고 하게 되어 있는데, 근데 예외적으로 중재 조항이 따로 없었다고 하더라도 지금 분쟁이 발생하고 나서도 어떤 요청에 의해서 중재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저희가 중재 부탁 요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재 요청을 따로 해가지고 그에 따라서도 중재가 진행될 수 있게 해주고는 있기는 한데, 근데 많이들 그렇게 하는 것들은 요구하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은 분쟁이 발생한 이후에 하는 것들은 아무래도 이제 일방적 누군가에게 유리하게 하는 형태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사전에 합의된 것을 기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재 조항을 통해서 중재하는 형태를 저희가 사전 중재 합의라고 말을 쓰게 되고요. 중재 부탁 요지서와 같은 형태를 가지고 하는 형태를 그러니까 사후 중재 합의라고 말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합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 기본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무래도 비용과 시간적인 측면이 좀 많이 걸리겠죠. 예, 비용적인 부분, 시간적인 부분. 중재 같은 경우는 특징을 말씀드릴게요. 중재는 1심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1심, 단심제죠. 얘는 3심제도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비교를 해봐도 아시겠지만 1심 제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이 적게 들고 비용도 적게 들겠죠. 비용과 시간은 거의 비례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게 오래 걸리면 오래 걸릴수록 저희 소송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가 있을 거잖아요. 선임을 하게 되면 선임비가 있을 거고, 그것이 재판을 여러 번 하다 보면은 당연히 그만큼의 그 시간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당연히 돈이 더 추가로 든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든다라는 그런 단점들이 있고요. 일단 밑에 여기 지우고 또 쓸게요. 칸이 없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어떤 것들 또 있냐면은, 자, 비용적인 부분들, 시간적인 부분들 말고도 이제 회의 결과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다 지워버릴게요. 다시 쓸게요. 자, 그 다음에 회의 결과, 회의 공개 여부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중하고 소송을 쓸게요. 회의 공개 여부 생각해 봤을 때, 그러니까 재판에 대한 부분들, 판정에 대한 부분 생각해 봤을 때, 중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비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근데 소송 같은 경우는 공개가 원칙이죠. 그래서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가 재판 판결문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조회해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판결 내용에 대해서 조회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런 건 있겠죠. 내가 이런 분쟁에 휘말렸던 사실을 공개하기 싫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는 소송을 가게 되면은 공개가 되기 때문에 내가 이런 것들을 원하지 않았을 때는 중재로 하는 것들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정인 이렇게 말을 쓸게요. 아무래도 소송 같은 경우에는 법원에서 법관들이 이걸 가지고 판정을 내릴 거잖아요. 그렇죠? 판사들. 아무래도 이제 법률적인 그런 검토 같은 것들은 굉장히 능통하겠죠. 굉장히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완전 전문가니까. 근데 중재 같은 경우에는 여기 중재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변호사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중재인이라는 것들은 여러 가지 어떤 무역이나 상무라든지 여러 가지 분야에서 전문가라 불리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중재인으로 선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법률 해석격 같은 부분들은 좀 약할 수 있어요. 뭐 약하다는 말들은 여기 보이는 소송에 비교해 봤을 때는 약할 수 있는데 그래도 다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인 거고, 이렇게 법률적인 해석을 갖고 말을 하기보다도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내용들에 대한 지식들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 보다 전문성이 있는 것으로 볼 수도 있어요. 법관이 아니라 이제 그냥 여럿이라 쓸게요. 여럿.
보통은 근데 보시면은 변호사가 좀 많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죠. 분위기 이런 것도 있어요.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소송 같은 경우에 좀 딱딱하죠. 엄격한데 여기는 비교적 평화롭다라고 말했습니다. 좀 말이 이상하긴 한데 조금 비교적 이제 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진행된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이거 말고도 그거 있어요. 국제적인 효력에 대해서 이건 중요합니다. 사실 저희가 국제 간의 거래를 하기 때문에 중재와 소송의 가장 큰 차이가 이거예요. 중재는 국제적인 효력이 인정이 됩니다. 소송은 인정이 안 돼요. 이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무슨 말씀 드리는 거냐면은 소송을 생각해 보시면 이럴 수 있잖아요. 저희가 다른 나라에 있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이랑 외국에 있는 사람하고 이제 분쟁이 휘말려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법원에다가 소송을 제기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소송의 그 법원에서는 이제 판결을 내릴 거고 판결에 따라서 이제 집행을 해야 되잖아요. 집행하지 않았을 때는 그 어겼을 때는 이제 강제성을 부여하게 돼가지고 처벌할 수가 있어요. 근데 국제 간의 거래를 하다 보면은 우리나라에 있는 사람들은 그렇게 강제성을 부여할 수 있지만 반대로 상대 국가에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서 강제적으로 뭔가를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거는 그 나라에 맡겨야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소송 같은 경우에는 보통 원고와 피고가 있다고 했을 경우에 그 소송을 제기한 사람의 국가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소송을 제기받은 사람, 즉 피고가 속해 있는 국가에다가 소송을 제기해서 강제성을 부여하는 형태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면 아무래도 좀 불리한 게 있겠죠. 아무래도 그 사람한테 보다 유리하게 어떤 그런 관할 법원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 거기서는 이제 관할 어떤 준거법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것에서는 조금 불리할 수 있다고 느낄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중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뉴욕 협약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 협약에 따라서 국제적인 효력이 인정이 됩니다. 즉 다른 나라에서 이렇게 그 판정이 내려진 거 있잖아요. 그것을 체약국 내에서는 다른 국가에서도 동일하게 효력을 인정해주고 있어서 소송처럼 이제 피고 속해 있는 나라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협약에 가입된 국가들 간에는 모든 것이 다 인정되기 때문에 어느 곳에 하든지 간에 관계없이 효력을 인정받을 수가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국제적인 거래를 할 때는 아무래도 소송보다는 중재를 통해서 하는 것들을 많이 권고하고 있어요. 권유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보시면 저희 전체적인 내용은 다 본 것 같고요. 네, 여기가 마지막입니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 뭐 밑에 나와 있는 분쟁 해결 방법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중재에 대한 부분이 좀 메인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쭉 봤었는데요. 제가 이제 간략하게 조금 알기 쉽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설명드렸는데 혹시 내용을 듣고 잘 이해가 안 가거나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하실 경우에는 저희 학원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그 게시판 또는 다른 곳에 통해서 그 내용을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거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무역기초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